제가 더러울 땐 진짜 더럽게 더러운데 근데 그러다가도 가끔 깔끔 모드가 발동이 될 때가 있거든요. 뭐 예컨대 그런 느낌인 거죠. 똥을 싸고 똥을 닦았는데 손에 똥이 좀 묻은 거야. 그럼 뭔가 무조건 손을 닦아야 될 것 같잖아. 이런 느낌으로 저 같은 경우 어떨 때 깔끔 모드가 발동이 되냐면 가장 대표적으로는 침대가 아닐까 싶어요. 밖에서 입었던 옷을 입고 절대 침대에 눕지 않아요. 왜냐면 그 옷을 입고 밖에서 온갖 곳을 다 비비고 다녔는데 근데 어떻게 그 옷을 침대에 끌고 들어갑니까? 마치 손에 똥이 묻었는데 그 상태로 침대에 들어가는 느낌이라고요. 게다가 저는 또 잘 때 아무것도 안 입고 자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더 걸리는 거야. 아무튼 전 이렇게 침대에서 가장 깔끔을 떠는 게 좀 있어요. 물론 그러면서도 침대 주변은 쓰레기 천지지. 자취할 때 특히 더 그랬고. 근데 쓰레기를 널브러뜨려도 냄새나는 쓰레기는 또 바로 치우거든요. 그나저나 오늘 갑자기 왜 이런 소리를 하고 자빠졌냐? 다름이 아니라 코로나 이후로 이런 깔끔 모드의 범위가 점점 넓어지고 있었거든요. 왜냐면 코로나 때 손 세정제 대박 났잖아. 막 여기저기 다 널려있고. 그러다 보니까 당시에 막 널려있는 손 세정제를 쓰면서 자연스럽게 손에 대해 좀 예민해지게 됐다는 거죠. 게다가 작년부터 부모님 집에 얹혀 살게 되면서 밖에서 고양이 키우고 개 키우고 이러다 보니까 걔네 한 번 만질 때마다 맨날 손을 씻었던 거예요. 물론 제가 원래 또 손에 대해 그런 게 있었어. 지하철 같은 데 타면 절대 손잡이 안 잡아. 왜냐면 한번 그런 경험이 있었거든요. 지하철 손잡이를 잡은 다음 한번 손 냄새를 맡았는데 근데 손에서 이상한 찌린내라던가 뭔 쩐내 같은 게 났던 거야. 되게 불쾌한 냄새가 손에 배어있더라고. 그리고 이 냄새는 군대에서의 한 가지 추억을 생각나게 했죠. 당시 이등병이었는데 어떤 개벌레 같은 병장 한 마리가 있었거든요. 어느 날 복도 저 멀리에서 지 거시기를 만지는 건지 아무튼 바지 속에 손을 넣고서 걸어오는데 갑자기 나를 지나칠 때 그 손으로 나랑 악수를 하자는 거야. 아무 어떡해. 그럼 악수해줘야지. 근데 악수하고 나서 되게 찜찜했던 거지. 그래서 손 냄새를 맡았는데 그 냄새가 딱 그 냄새였던 거죠. 찌린내랑 쩐내랑 묘하게 섞여있는 그 개 거지 같은 냄새. 지금 생각해보면 이것 때문에 제가 깔끔 모드가 생긴 것 같기도 해요. 왜냐면 침대도 마찬가지거든. 몇 년 전 어느 날 피씨방에서 게임 겁나 하고 집에 왔어. 그리고 옷을 벗는데 뭔가 옷에서 쩐내가 나는 거야. 처음엔 몰랐지. 근데 피씨방 갈 때마다 그런 걸 알게 되고서 아, 피씨방 의자가 진짜 더럽게 더럽구나 라는 걸 깨닫고 더 이상 밖에서 입던 옷을 입고 잠자리에 못 들어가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건 직접적으로 한번 경험을 해봐야 알아. 진짜 손에 똥이 묻은 느낌 마냥 더럽게 느껴지는 게 있어요. 피씨방 마우스도 장난 아니에요. 제가 그래서 그 이후로 피씨방 거의 안 가게 됐었는데 아 그나저나 갑자기 군대 얘기하니까 그놈 쌍판떼기가 보고 싶네요. 어디 씨씨티비 하나 없는 시골 개깡촌에서 한번 마주쳤으면 좋겠다. 야무지게 악수 한번 하게. 아무튼 가만 보니까 제가 이놈 때문에 그 특유의 쩐내라던가 이런 거에 되게 예민해졌던 거야. 그리고 실제로 진짜 그렇기도 하고 공공장소에서 사람들 손 많이 타는 거 만지고 손 냄새 맡아보면 물론 백 퍼센트 확률로 다 그러는 건 아닌데 근데 확실한 건 삼십 퍼센트 확률 정도는 됐던 것 같더라고요. 특히 따릉이 같은 거 진짜 개더러우니까 손 무조건 씻어야 돼요. 아무튼 그래가지고 전 엘리베이터 버튼도 손가락으로 안 눌러.
핸드폰 모서리로 해서 누르지. 뭐 밀어서 들어가는 문 같은 것도 손으로 안 밀어요. 막 손가락 뼈 같은 걸로 해서 막 이렇게 밀어서 열지. 아니면 발로 밀어서 열던가. 제가 그래서 제일 싫어하는 화장실이 뭔지 아십니까? 손잡이를 잡고 당겨서 열어야 되는 문. 공공화장실 문이 그렇게 돼 있는 거 제일 싫어해요. 수요일날 앤트맨 보러 용산 씨지브이 갔는데 거기 화장실이 그렇게 돼 있더라고. 오줌 싸고 기껏 손을 씻었는데 화장실 나가는 손잡이를 찝찝하게 또 만져야 하다니. 왜냐면 솔직히 손 안 씻고 그냥 나가는 사람 많잖아요. 남자 화장실은 더 그렇지. 제가 그래서 요즘 버스를 좀 싫어해요. 왜냐면 버스는 손잡이 무조건 잡아야 되니까. 아무튼 원래는 이런 깔끔 모드가 침대에서만 발동했는데 이 범위가 점점 확대가 되고 있었고 요즘은 더 심해지고 있었던 거죠. 그런 상황이 얼마 전 화장실에서 손을 씻은 다음 바로 주머니에서 핸드폰을 꺼내는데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니, 손을 그렇게 열심히 씻으면 뭐해. 핸드폰이 더러운데. 가만 생각해보니까 핸드폰은 단 한 번도 닦지 않았던 거야. 그러면서 이 모순이 되게 어이가 없었던 거죠. 나 도대체 지금 뭐하고 있는 거냐? 손이 더럽다고 느껴서 손을 씻었는데 근데 가만 보니 그 더러운 손으로 맨날 핸드폰을 만지고 있었던 거지. 아니 뭐냐고 이게. 진짜 뭔가 어이가 없더라고요. 이런 게 바로 선택적 찝찝함인가 싶기도 하고, 하지만 그렇다고 하기에 진짜 손에 냄새가 배기기도 하거든. 특히 다른 건 몰라도 따릉이 이건 좀 확실하거든요. 따릉이 손잡이는 진짜 개더러워. 여름에는 특히 더 장난 아니지. 이건 진짜 한번 냄새 맡아봐야 알아요. 제가 손 냄새 맡는 게 좀 습관이라. 하지만 그 손으로 핸드폰을 맨날 만지고 있었던 거지. 그러다 보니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답이 없던 거야. 설령 핸드폰 닦는 뭔가를 산다 치더라도 아니 그럼 손 씻을 때마다 맨날 같이 닦아줘야 되냐고. 그럼 이거 완전 결벽증 수준까지 가는 거잖아. 번거로워서 인생 어떻게 삽니까? 하지만 솔직히 더러울 땐 더러운 것도 사실이긴 사실이야. 그리고 저는 실제로 피해도 입었어요. 대표적으로 피부. 가만 보니 피부 트러블의 가장 큰 원인이 이거인 것 같더라고요. 한두 달 전인가 오랜만에 피부 트러블이 생겼거든요. 근데 이게 더러운 손으로 얼굴 만져서 그랬던 거죠. 왜냐면 확실히 기억을 하고 있었거든. 뭔가 제가 점점 결벽증 수준으로 가고 있는 게 자각이 돼가던 어느 날 더러운 손인 상태에서 무의식적으로 볼을 긁었던 거야. 근데 그때 어? 이 손으로 이러면 안 되는데 이랬다고요. 그리고 그 다음 날인가 그 자리에 뭐가 바로 생기더라고. 그러면서 제 얼굴 트러블의 가장 큰 원인이 설마 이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도 들었던 거죠. 왜냐면 학창시절에는 제가 이런 개념이 없었거든. 그냥 되는 대로 살았지 뭐. 게다가 전 중고등학교 때부터 자취를 했었어가지고 집에 오면 손 씻어라 이런 거 말해줄 사람이 없었다고. 그리고 지금 생각해보니까 집에 오면 손 안 씻었던 것 같아요. 그냥 저녁에 자기 전 세수할 때나 겸사겸사 같이 씻었지. 그러다 보니 가뜩이나 여드름 나기 좋은 학창시절 때 여드름 난 상태에서 계속 그걸 만지고 있으니 더 난리가 났던 거죠. 아무튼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종합해보니까 대충 이런 결론이 나왔던 거예요. 정말 하지 말아야 될 기준을 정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나 싶은. 손 씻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 그 손으로 뭘 하냐가 더 중요한 거지. 그래서 전 요즘 진짜 확실히 하나 정한 게 뭐냐면 절대 손으로 얼굴 만지지 말자. 이건 진짜 요즘 열심히 지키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래도 잘 안 되더라고요.
무의식적으로 계속 손이 가. 신경을 쓰는데도 이런데 그럼 신경 안 썼을 때는 얼마나 그랬다는 거야. 제가 진짜 피부 안 좋았던 게 다 이유가 있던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그 다음으로 신경 쓸 건 뭐 저는 없는 것 같아. 왜냐면 지금 어느 정도 생긴 습관만 유지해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. 아까 제가 말한 그 정도가 솔직히 그리 유난스러운 건 아니잖아. 아, 근데 손잡이는 살짝 유난스럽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. 하지만 어느 날 손잡이 잡은 그 손에서 찌린내 한번 맡아보면 생각이 달라질걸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상태에서 얼굴 만지는 것만 좀 신경 쓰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아, 이건 진짜 생각보다 컨트롤하기 힘들더라고요. 틈만 나면 얼굴에 손이 가더라고. 그리고 여기서 더 신경을 쓰기 시작하면 아마 그럼 진짜 또 답이 안 나올 것 같더라고요. 그 정도면 차라리 밖에서 장갑을 끼고 살아야지. 한 이 년 전인가 서울에서 자취하고 있었을 때, 그때가 한창 코로나 심할 때였는데 잠실 롯데마트에 장을 보러 왔었어요. 근데 어떤 아줌마가 비닐 장갑을 끼고 장을 보더라고. 그때가 한창 손 세정제 유행하고 그랬을 때였거든요. 근데 전 그때나 지금이나 코로나를 좀 조수로 보는 게 있었지. 그러다 보니 당시 비닐 장갑 끼고 장 보는 그 아줌마를 보고서 아, 진짜 꼴값 떨고 자빠졌네. 속으로 막 이런 마음을 가졌단 말이야. 이게 신경을 쓰면 쓸수록 저렇게 되는 거거든요. 아, 전 그렇게까지 되고 싶지 않단 말이에요. 근데 어떻게 보면 제가 그 아줌마 덕분에 또 이렇게 된 것 같기도 해. 왜냐면 그때 그 장갑 낀 아줌마를 지나치고 장을 보면서 내가 가만 생각해보니까 좀 유난이긴 해도 뭔가 맞는 것 같았던 거야. 왜냐면 나도 지하철에서 손잡이 같은 거 잘 안 잡으니까. 그래서 요즘은 솔직히 지하철이나 버스 탈 때 장갑을 낄까 싶기도 해요. 왜냐면 아 진짜 손잡이 잡기 싫거든요. 특히 버스는 이건 뭐 어쩔 수 없이 잡아야 되다 보니까 아야 장갑을 하나 사야 되나? 얼마 전엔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. 왜냐면 지하철은 나오면서 그냥 화장실에서 씻으면 돼. 근데 버스는 바로 씻을 데가 없거든요. 이게 한번 그 더러움을 느끼다 보니 점점 민감해지는 것 같아요. 근데 솔직히 뭐 나쁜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저 답이 없는 게 문제란 거지. 왜냐면 손 씻은 다음에 바로 만질 핸드폰은 그대로 더러우니까. 그렇다고 맨날 그거 닦을 수는 없는 노릇이고. 근데 하루 일과 마치고 집에 와서는 좀 닦는 게 맞지 않나 싶기도 해요. 아무튼 그래가지고 요즘 이런 생각들이 들더라고요. 사실 이 얘기를 더 꼬아서 개소리 좀 더 하고 싶었는데 근데 거기까지는 안 하기로 하고. 그래서 중요한 건 기준인 것 같더라는 거. 밥 먹기 전에 손 씻기라든가 똥 싸고 난 뒤에 손 씻기라든가, 물론 오줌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특정 상황에 확실한 기준점을 지키는 게 가장 맞지 않을까 하는. 왜냐면 이게 기준이란 게 없어지면 한없이 더러워지거나 한없이 깨끗해지려고 하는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앞으로 딱 하나만 집중해 보려고요. 더러운 손으로 얼굴 만지지 않기. 나머지는 뭐 알아서 어느 정도 습관이 돼 있어가지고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. 아, 근데 오늘 깔끔 타령하는 얘기를 하게 되니까 뭔가 제가 엄청 깔끔 떠는 것 같은 느낌인데, 하지만 그건 또 절대 아니거든요. 그저 손에 있어서만 그렇다는 거예요. 지금 여기 제 책상 개더러워. 그래서 제 더러움을 얘기해보면 또 그것도 장난 아니라고요. 하지만 손만큼은 이건 나름 신경을 쓰는 것 같아. 아무튼 그래가지고 대충 할 말은 다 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귀찮으니까 여기서 마무리하기로 하고요. 그냥 뭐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요. 손을 열심히 씻으면 뭐하냐. 항상 만지는 폰이 더러운데. 아, 그래가지고 외출하고 집에 와서는 좀 닦긴 해보려고요. 솔직히 그게 맞는 것 같아. 안 그렇습니까? 아니 말고. 아, 근데 이건 진짜 맞아. 핸드폰이 진짜 개 더러운 건 맞는 것 같아. 진짜 개 더러워 생각해보면 이거.